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엄마랑 아빠랑 전도사님이랑 즐겁게 공과 공부 시작해봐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주는 우리가 무슨 주일로 예배드렸지요? 맞아요. 추수감사주일이었어요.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를 지키시고 돌봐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와 사랑을 베푸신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드렸죠. 그리고 특별히 우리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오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똑똑똑 두드려 주신 예수님을 만나보도록 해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드리는 시간을 가져요. 우리 그럼 기도로 시작할까요? 두 손 모으면서 믿음, 두 눈 감으면서 소망, 고개 숙이면서 사랑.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은혜에 더욱 감사드려요. 오늘 우리를 찾아와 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문을 활짝 열어 예수님을 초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보고 마음에 쏙쏙 새기는 활동을 해보도록 해요. 그럼 먼저 큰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큰 목소리 준비됐나요? 꿀보다도 더 단 하나님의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러면 재밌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만화로 함께 볼까요?
내가 너를 위해 이 세상을 만들었단다. 이제 나와 영원히 함께 해주겠니?
네, 주님.
사랑한단다.
하나님처럼, 하나님처럼, 하나님처럼 될 거야!
안 돼!
준아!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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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 안에 들어가도 될까? 어?
오, 이, 야! 난 돌아갈 거야!
안녕? 안에 들어가도.
주님, 제가 갈게요. 고고! 이번엔 반드시 주님께 갈게요. 이제 간다. 어? 오, 안 돼! 주님, 어떻게 하죠? 어?
아저씨, 도대체 누구신데?
나와 함께 해주겠니?
나와 함께? 저한테 할 얘기 있으세요?
그건 아주 많지. <laughs>
네, 뭐 그래요.
그래, 정말 보고 싶었단다.
근데 저를 아세요?
물론, 그래서 매일 찾아왔었는데.
아, 제가 요새 좀 바빠서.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근데 왜 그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너에게 할 이야기가 있단다. 아주 놀라운 이야기지. 아니, 아주 기쁜 소식이란다.
기쁜 소식?
그래, 그건 말이야. 아주 오래전 이야기부터 해야겠구나. 아주 맨 처음에 말이야.
맨 처음에요?
나는 베들레헴 마구간 말구유에서 태어났단다. 마구간은 말이 자는 곳이야. 말구유는 말이 밥을 먹는 밥통이지.
아니, 왕자이신 예수님이 그런 지저분한 곳에서 태어난 거예요?
그래. 하지만 나는 기뻤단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밤이었지. 나는 30살부터 이곳 하나님 나라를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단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나를 따랐지. 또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많은 병자를 고쳤단다.
인기 짱이었겠어요.
그래. 하지만 그 사람들이 나를 심판하려 했단다. 나의 사랑하는 제자가 나를 그들의 손에 넘겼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때 그들은 내가 하나님을 모욕했다고 소리쳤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을 모욕하다니!
나는 빌라도의 손에 넘겨졌고 채찍질을 당했단다. 그것은 정말 고통스러웠어. 하지만 나는 참을 수 있었지. 너를 구원할 수 있다면 그것은 참을 만한 것이었어.
예수님이 저를 대신해서 채찍질 당하신 거군요.
나는 큰 나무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랐단다. 정말 너무 무거웠어. 사람들은 벌거벗은 나를 욕했지.
하나님을 모독하다니 죽어라!
그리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단다. 이 손과 발에 말이야. 너무 큰 고통이었어. 그 순간 나는 철저히 혼자였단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laughs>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그렇게 나는 죽었단다. 너의 죄는 내가 십자가에서 다 용서했단다. 이제부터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할 거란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친구들 성경 만화 재밌게 봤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하면서 마음속에 쏙쏙 새기는 활동을 해볼게요. 오늘의 만들기는 마음의 문 만들기. 오늘의 준비물을 소개합니다. 자, 그림 자료가 2장이 필요해요. 이렇게 집 모양 그림 자료를 2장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 기다란 막대 모양의 종이와 예수님 그림이 필요해요. 그리고 색칠할 수 있는 색연필, 크레파스, 사인펜 모두 모두 좋아요. 색칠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풀입니다. 마지막으로 풀입니다. 풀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다 준비가 되었다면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여기 집 모양 그림이 있죠? 이 집은 집 안의 모습을 표현해 놓은 거예요. 우리 친구들 집 안에 바닥은 무슨 색깔인가요? 벽지는 무슨 색깔이지요? 우리 친구들의 집을 생각하면서 한번 색칠해 볼까요?
짠! 전도사님은 이렇게 색칠을 완성해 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풀칠을 해주도록 할 텐데, 자, 여기 또 다른 집 모양이 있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선이 있어요. 이 선 바깥쪽, 여기 테두리 쪽, 이 그림의 테두리 쪽을 풀칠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풀칠을 꼼꼼히 해주었다면 집을 이 위에 붙여주세요. 집 모양을 예쁘게 잘 맞춰서 붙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창문 밖으로 파란 하늘이 보이네요. 그리고 문을 열어볼까요? 자, 문도 열고 닫을 수 있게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근데 문이 닫히지가 않죠? 여기에 이렇게 칼선이 있어요. 이 칼선에 문고리를 이렇게 꽂아주도록 할 거예요. 문에도 이렇게 칼선이 있죠? 문고리를 안쪽으로 당겨서 칼선에 꽂아주면 문이 이렇게 꼭 닫혀요. 자, 그런데 여기 우리 집에 누군가가 찾아온 것 같아요. 똑똑똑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우리 친구들도 들리나요? 누굴까? 우리 집에 누가 찾아온 걸까요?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짠! 누가 찾아왔어요? 짠! 우리 예수님이 마음 한가득 큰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오셨네요. 우리 문 바깥에 서 계신 예수님 그림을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여기 막대 종이가 있었죠? 자, 이 막대 종이를 지그재그로 접어줄게요. 한 번은 이렇게, 한 번은 이렇게. 또, 그다음 뒤집어서, 그다음 이렇게 뒤집어서. 자, 마지막. 자, 이렇게 다 접었다면은 풀칠을 해줄게요. 자, 여기 풀칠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에 풀칠. 그리고 여기는 여기 풀칠이라고 써져 있죠. 풀칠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바깥쪽에 풀칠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이 흰색 글씨가 쓰여져 있는 부분은 예수님 뒤에 붙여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반대쪽을 먼저 여기 풀칠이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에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이 위에 예수님의 위치를 잘 잡아서 붙여주도록 합니다. 자, 됐나요? 자, 문을 닫아볼까요? 문을 다시 닫고, 자, 똑똑똑 누군가 찾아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누구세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누구세요? 하하하, 우리 친구들아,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찾아왔어. 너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겠니? 내가 들어가도 되겠니? 나와 함께 해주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찾아오셨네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마음의 문을 이렇게 활짝 열어드릴 건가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초대하도록 해요. 자, 우리 뒷면을 볼까요? 짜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우리가 기쁨으로 예배드리며 감사하도록 해요. 여기 우리의 마음을 표현한 커다란 하트 속에 감사라는 글씨가 쓰여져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점선을 따라서 감사 글씨를 써보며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고백하기로 해요. 자, 이렇게 글씨를 다 썼다면 전도사님 따라서 큰 목소리로 감사하다고 감사 인사해볼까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오늘의 만들기 완성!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아주 아주 많아요. 끝도 없이 많을 거예요. 이렇게 많은 감사의 제목들이 있지만 우리가 가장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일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지요. 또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셨고요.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들은 다 구원받는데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돼요. 이렇게 놀랍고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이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면서 믿음, 두 눈 감으면서 소망, 고개 숙이면서 사랑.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너무나도 사랑하신 그 은혜에 참 감사드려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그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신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우리 마음 안에 깊이 깊이 들어와 주세요. 늘 함께 해주시고 예수님과 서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도 재밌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만들기 한 작품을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사진 찍어 보내준 모든 친구들에게는 유튜브에서 선물이 나갑니다. 11월 첫째 주, 둘째 주, 이 두 주 동안 예쁘게 공과 사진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의 멋진 작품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예담 예담 예담이 예수님을 닮았죠. 말씀 생각 예쁜 생각 예수님 생각 닮았죠. 맘 예쁜 마음 예수님만 닮았죠. 착한 마음 멋진 마음 예수님을 닮았죠. 예담 예담.
와, 우리 친구들 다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쁜 사진 고마워요. 보내준 모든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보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주 사진도 기대할게요. 예쁜 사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자, 그럼 우린 다음 주 공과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